천국의 삶을 누리는 비결이라는 제목인데요. 우리가 이렇게 사람마다 사람의 마음의 모양이 다 다르다고 하잖아요. 마음이 둥근 사람도 있고 세모난 사람, 뾰족한 사람, 뭐 여러 사람이 있는데 마음도 그렇고 생각도 그렇고 뭐 얼굴도 다르고 성품도 다르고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사람이 살아가는 모양이 어떻습니까? 완전히 천차만별이죠. 각양각색이요. 사람이 비슷한데 살아가는 모양은 왜 그리도 다른지 몰라요. 우리도 식구 몇 명 안 되는데 보면 다 달라요. 살아가는 것이. 추구하는 것이 다르고 먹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뭐 다 달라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순식간에 이제 평화가 전쟁으로 바뀔 수도 있죠. 너무 이제 살아가는 모양이 다르니까 그런 거죠. 어, 뭐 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변을 살펴보시면 어떤 분들은 내일은 상관없어요. 오늘 좋은 것만 하고 뭐 쾌락을 즐기든지 좋아하는 게임을 하든지 자기가 그냥 좋아하는 것 추구하며 내일 생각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은 그건 개의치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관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나 혼자 행복하면 되는 거예요. 자기 안에 갇혀서 뭐 세상이 결혼을 하든 말든 나는 이대로 좋소이다 하고 뭐 집안에 있든 뭐 어쨌든 이렇게 살아가는 자기만의 인생을 그리는 사람들. 그래서 인생을 그냥 빈 스케치북이라 하잖아요. 각자 그리고 싶은 대로 그렇게 살죠. 어떤 사람은 또 하나님과는 전혀 무관하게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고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모양들이 있죠. 뭐 주스 담으라고 하면 뭐 하루 종일해도 인간의 살아가는 모양을 우리가 다 이렇게 묘사할 수 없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믿는 우리들의 삶의 모양이 세상 사람들과 같지 않고 상당히 기대 수준을요 매우 높게 잡고 계신 것 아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기대를 하시고 우리의 삶의 수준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생각하는 그 하나님 성경 말씀을 읽어보면 수준이 매우 높아요. 어쩔 때는 좀 부담스러워요. 뭐 여러분을 보고 누가 민족의 태양이시요 하면 에이, 난 아니야 이럴 수 있잖아요. 그죠? 우리 보고 하나님이 꼭 그런 식으로 얘기하신다고. 너희가 세상의 빛이다 하는 것이나 뭐 너희가 민족의 태양이라고 하는 것이나 다를 바가 뭐 있겠습니까? 우리 보고 그렇게 아주 기대 수준을 높이 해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빛이다 할 뿐만 아니라 참 저는 늘 부담스러운 게요. 우리를 보고 하나님이 뭐라고 하는 거 아니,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 그래요. 여러분 편안하세요? 그런 얘기를 들어도? 여러분 하나님 수준에 버금가는 천사보다 약간 부족한 거의 천사하고 동급생으로 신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기대를 하신다는데 좋으세요? 싫으세요? 어떠세요? 내가 표정으로 알 수가 없네. 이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여러분 어떠세요? 좀 부담스러워 우리 보고. 아주 이렇게 좀 하나님의 기대 수준이 너무 높아. 그래서 늘 우리가 고민인데요. 이 마태복음 오 장 칠 장에는 우리가 산상설교라 하고 산상보훈이라 하고 비슷한 말씀을 하신다고요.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갖고 계신 기대 수준을 너희가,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고, 서기관, 바리새인하고 우리의 수준이 같아야 된대요? 나아야 된대요? 나아야 된대잖아요. 그냥 옆에 있는 친구나 옆에 있는 집사님, 권사님보다 나으면 간다 그러면 두 명 중에 한 명은 가는데요. 우리 보고 누구보다 나으래요. 뭐 이렇게 서기관, 바리새인 이름이 그렇죠. 대단한 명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마태복음 칠 장의 표현이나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나 우리 보고 소금이나 빛이나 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가지고 있는 기대가 크다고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아주 아주 크다고요. 간혹 우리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을 향해서 너무 큰 기대를 하면 자녀들이 어때요? 삐뚤어지잖아요. 나 못해, 나 자빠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꼭 예수 믿는 모양이 그 꼴이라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얼마나 기대를 많이 하시는지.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안에서 하도록 하라. 구제를 해도 그렇고 금식을 해도 그렇고 기도를 해도 그렇게 하라 하잖아요. 뿐만 아니라 요 바로 앞에는 사람들에게 비판도 하지 말라. 우리 비판을 해야 재미가 있잖아요. 아니 그 자리에 없으면 안 된다 하잖아요. 떠나면 도마 위에 글랑 낼름 올려놓고 없는 사람 욕하고 흉보고 그래야 시간도 잘 가고 재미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거 하지 말라니까요. 이 중에 막 교회 안 다니고 싶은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 거 다 못하게 하니까. 너무 거룩하고 거룩하게 살라 하고 재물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라고 하지를 않나. 그러니 우리가 이런 삶을 하나님이 세상 사람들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높은 기준을 적용하며 거룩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살아가라 하는 인생을 한번 우리가 살아낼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살아내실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잘 살고 계십니까? 그렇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이 마태복음 칠 장은 산상보훈에 이제 마무리하는 마지막 장이잖아요. 오 장, 육 장, 칠 장. 끝으로 갈수록 그렇게 한번 해보라, 이렇게 도전장을 주시는 말씀과 같아요. 세상 사람들이나 또는 내 자신이 생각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라 아주 고상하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아름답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한번 살아보라 하고 도전 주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에 따르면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만 비로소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도움 없이는요, 우리가 그렇게 고상한 인생을 살기란 참 쉽지 않아요. 우리가 다 연약하고 부족한 투성이잖아요. 이렇게 누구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첫 번째 구절인 칠 장 칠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하잖아요. 이 말씀 여러분 다 좋아하시죠? 예, 구하라 이렇게 얻을 것이고, 찾으라 찾을 것이고, 두드리라 문이 열릴 것이라. 아마 교회 다니지 않는 분들도 이런 말씀은 한자 정도는 벽에 써놓고 좋아하는 구절일 거예요. 우리가 단순히요, 이것을 기도하라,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이라 간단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요, 얼마나 좋아요. 내가 그냥 하나님께 구하기만 하면 마치 요술방망이처럼 이렇게 짝 짠 하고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는데 얼마나 좋아요. 저도 그렇게만 하면 그냥 교회 그냥 여기서 살겠네. 그냥 주차장에서 텐트를 치든지 뭐 고민할 것이 뭐 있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오늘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라, 두드리라 열릴 것이라, 이 말씀은 단순히 기도하라 응답을 주실 것이라, 길이 있을 것이라 이런 정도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말씀의 방점은요, 뒤에 있는 거예요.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는 사실은 같은 말씀 좀 더 강조한 세 번 같은 세 번 반복하며 또 일 번보다 이 번이 더 강한 말씀이고 이 번보다는 삼 번이 더 적극적인 이렇게 행동을 요청하는 말씀이지만 앞에 방점이 아니라 뒤에 있는 말씀이요. 하나님이 반드시 얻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반드시 문을 열어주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찾게 하실 것이라. 그래서 팔 절에 한 번 더 반복하잖아요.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 찾는 이마다 찾아낼 것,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 뒤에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가 이렇게 하기만 하면 해결해 주신다고 하는데 무엇을 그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하실까요? 반드시 해준다.
우리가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만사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이러면 뭐 할렐루야 하고 아멘 하죠. 예를 들면요, 잘못 구하거나 하나님의 뜻이 아니거나, 아이 미운 사람이 있으니까 저 사람하고 한 번도 마주치지 않게 좀 해주세요. 알았노라? 너는 버스 타게 하고 저 사람은 기차 타게 해줄게. 이렇게 하지는 않는다고요. 무엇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하겠느냐고요. 우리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심령이 가난한 자로 살면 천국을 소유할 것이라, 그 아름다운 인생의 도전장을 한번 내밀어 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추구하라는 얘기죠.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같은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천국 문을 두드리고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렇게 우리 혼자 감당할 수 없는 고상한 인생, 하늘에 속한 시민으로 살아갈 수 있는 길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고 동행해 주실 것이므로 네가 생각하는 수준에 머물러 있지 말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거룩한 수준에 한번 도전해 보라. 하나님이 반드시 천국 문을 열어주시고 천국 가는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게 말씀인 거예요. 오늘 수 참 고민스러운 말씀이에요. 설교하기는 아주 쉬워요. 기도 열심히 하세요. 끊임없이 중단하지 하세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면 끝나요. 그런데 그 차원의 내용을 훨씬 능가하는 말씀이라고요. 단순히 기도 차원의 말씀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천국에 대한 소망, 하나님을 찾고 천국을 찾고 이 땅에서 천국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고상한 삶을 도전해보라. 남에게도 그냥 그냥 비판하면서 그냥 그저 그런 인생을 살지 말고, 그냥 하나님도 전혀 생각지 않는 그냥 그런 그저 그런 인생을 살지 말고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여기서도 누릴 수 있는 천국에 속한 아름다운 인생을 한번 살아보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반드시 길을 열어주신다는 말씀이죠. 한번 해보실래요? 좋은 대로 사실래요? 그냥 오늘 이대로가 좋소이다입니까? 내가 생각하는 틀에서 갇혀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알을 깨고 나오시고 문을 박차고 나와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천국으로 쉴만한 물가로 푸른 초장으로 묘사되는 그 길에 동참해 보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모두가요, 내가 생각하는 인생 말고 그냥 뭐 내가 좋아하는 것만 붙잡고 말고 하나님 붙잡고 천국에 들어갈 것을 소망하고 여기서부터 천국에서 산다 생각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 오늘 말씀 단순히 기도 차원이 아니라는 말씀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무엇을 구할까요? 무엇을 찾을까요? 무엇을 두드릴까요? 여기 산상보훈의 말씀, 지금까지 한 모든 말씀이요. 심령이 가난한 자든지 빛과 소금으로 살든지 남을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모든 이런 주옥 같은 말씀대로 살면서 천국을 누리는 인생에 도전해 보는 거죠. 이렇게 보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참 고상한 사람이에요. 고상한 꿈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어디 가서 여러분 권사님 참 고상한, 고상하게 보인다, 참 귀하게 보인다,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들으면서 살아야 한다는 말씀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성품이 그냥 내가 타고난 대로, 그냥 내가 그냥 배운 대로, 내가 알고 있는 정도가 아니라, 이게 마태복음에 보면 뭐래요? 우리의 성품이 심령이 가난한 자, 긍휼히 여기는 자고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이런 마음으로 사는 사람이 천국을 소유한다 하니, 성품으로 보아도요, 우리는 참 고상한 꿈을 꾸는 거예요. 고상한 성품을 가지려고, 아까 한마디로 표현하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살아보려고요, 생각이라도 한번 해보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기도를 해도요, 그냥 내 필요하니 이것 주세요 하고 얻으면 땡, 그런 기도가 아니라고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멋진 인생을 살아볼 수 있도록 나 좀 어떻게 한번 해보세요. 이런 기도를 한다는 말이죠. 이것을 고상하게 성경은 뭐라고 표현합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간단하지가 않아요. 그러나 우리 힘으로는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말씀하십니다. 구하면 얻게 하시고 찾으면 찾게 할 것이고 두드리면 열리게 한다는 말씀이요. 그렇게 살아가는 길이 보이고 갈 수 있도록 돕는다는 말씀이죠. 이탈리아의 이제 지휘자인데요. 아르투로 토스카니니라는 사람인데 젊었을 때 아주 큰 기도 제목이 있어요. 아주 아픈 데가 있었다고요. 눈이 잘 안 보여요. 음악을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늘상 내 눈 좀 밝혀주세요. 내 눈 좀 잘 보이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이 말씀을 몰랐겠어요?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게 할 것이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 끊임없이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눈을 고쳐주지 않았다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소용없어, 나만 미워해, 뭐 이럴 수 있겠잖아요. 나 이제 여기 안 다니고 그냥 나무 밑에 가서 고사나 지낼래 라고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낙심하고.
이제 음악가라서 눈이 어두운 상태로 그렇게 살아가는데요. 눈은 고쳐주지 않고 답답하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자기가 속해 있는 오케스트라에서 첼로를 연주하고 있는데 지휘자가 갑자기 병이 들어서 지휘자가 없는 거예요. 누군가가 나와서 지휘를 해야 되는데, 여러분 지휘는 이렇게 보이는 대로 손만 휘저으면 되는 게 아니라 악보를 완전히 혼자 외우고 꿰차고 있어야 된단 말이죠. 내가 첼로를 연주하면 내 것만, 내 악기에 해당되는 것만 볼 수 있으면 되지만, 지휘자는 저 사람이 연주하는 것, 저 사람이 연주하는 것 다 알아야 그만하게 하고 시작하게 하고 어떻게 하라고 지시를 하고 사인을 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람은 평소에 눈이 보이지 않으니까요. 다 외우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에. 자기는 다 외우고 내장 저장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지휘자가 없어져서 아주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악보를 처음부터 알고 있는 사람이 이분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 지휘를 하죠? 이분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악보 못 봐도요, 성가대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아는 어떤 분은요, 악보를 잘 못 봐. 눈도 어둡고. 그런데 성가대 잘해요. 몇십 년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그분도 그냥 보면요, 악보가 다 마음에 들어온대요. 안 보고 해요. 그래서 그 형식상 들고 있고 실제로는 다 꿰차고 있는 거죠. 그래서 잘해요. 사모하고 이렇게 은혜를 주시면 안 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분이 악보를 다 꿰차고 있어서 그때 아주 위기 상황 때요, 지휘를 하게 된 거예요. 그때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눈 밝혀주세요 했을 때 하나님이 눈 짠 하고 열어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을 누리면서 하나님을 알면서 하나님과 같이 살아가는 인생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훨씬 행복하게 살아간다고요. 그때 비로소 감사의 기도가 나오는 거죠. 눈을 해결해 주시지 않았는데 하나님은 자기가 구하는 것보다 훨씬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가 당장은 구하는 일이 해결되지 않고 고난 가운데 여전히 있어서 낙심할지라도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예비하시고 내가 생각하는 수준보다 더 높은 기대 수준을 가지고 우리를 천국의 인생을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좀 신앙생활을 해도 좀 아름답게 해야 되지 않겠어요? 뭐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조그마한 문제 가고 니 잘났네 내가 잘났네 이런 시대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기대 수준에 맞추어서요. 사람들이 보아도 아, 저 권사님 참 고상하다.
그 겉보기는 그냥 허수룩한데 그 내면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같이 있어봐, 같이 있어봐. 금방 알아차릴 수 있을 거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며 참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서로 돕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우리 교회와 우리 각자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인생을 살 수 있는가요? 하나님을 신뢰하면요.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고 필요한 것을 주신다 확신만 있으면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요, 얼마든지 대접해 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이 절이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하잖아요. 앞에 구하라 얻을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로 두드려 열릴 것이다. 그러므로, 이게 십이 절이에요. 이 두 개가 상반된 따로 떨어진 별개의 말씀이 아니라 칠 절부터 십이 절이 다 연관된 말씀이죠. 뿐만 아니라 앞에 있는 육 장, 오 장하고도 연결된 말씀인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나라, 하나님 자녀로 살기를 사모하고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을 찾고 하면 해결해 주신다는데요. 그러므로 어떻게 하라고 그래요? 결론적으로 십이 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오늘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세요. 뭐 이상한 얘기를 하다가 그러므로 남을 잘 대접하라 그래요. 완전히 엉뚱한 얘기 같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이 성경뿐만이 아니라 철학자들도 예로부터 다 이런 말씀들을 하죠. 당신이 자신에게 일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일들을 남에게 이렇게 하지 말라. 나에게 일어나고 또 나지 않았으면 싶은 일을 저 사람에게는 일어나게 해주세요. 이런 얘기 하지 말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유대인 철학자인 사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가 원치 않는 것을 그에게 하지 말라. 그 사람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바라지도 말고 네가 그 사람에게 네가 원하지 않는 일이면 그 사람에게도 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뭐 동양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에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렴풋이 이제 아 옛날에 내가 이거 한번 외워보려고 참 애를 썼고 참 멋진 말씀이다 하고 반갑더라고요. 찾아봤어요. 기소불욕 물시의인 한문인데요. 아주 이거 제가 처음에 보고 야 이거 당분간 내가 이거 말씀을 꼭 기억해야 되겠다 그래요. 기소, 몸기, 자기 기자요. 자기. 자기가 바라지 않는 거, 불욕이니까 욕망하지 않는 거, 바라지 않는 것을 물시는 do not이에요. 영어로 하면 하지 말라. 의인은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 참 그때 감동을 받아서 제가 한번 외우려고 했다가 까마득히 잊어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동안 제가 내가 원하지 않는 거 딴 사람에게 많이 했을 거예요. 그죠? 오늘부터 다시 외우려고.
기소불욕 물시의인. 뭐 어렵지도 않잖아요. 뭔 말인지도 모르겠지만 마음의 뜻은 알잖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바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 이 동서양 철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 사람의 지혜에서 입에서 나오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 믿는 자에게 이런 정도를 얘기하고 끝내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하지 말라 정도가 아니라 오늘 칠 장 십이 절 말씀처럼요. 다른 사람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다른 사람에게 그렇게 대접을 하라 그랬죠. 가만 생각하고 오늘 저 비도 오는데 부침개 구워서 남 불러서 대접하려고 오늘 이게 아 그래야지 남 대접 잘해야지 뭐 뭘 하든지 간에 부침개를 부치든지 떡볶이를 만들든지 그런 대접이 아닌 거예요. 남에게 뭘 잘 대접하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원래는 이 대접하라는 게 번역이잖아요. 포이에오라는 단어예요. 그것은 행하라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의 행하라죠. 이게 남에게 이렇게 이 번역을 할 때 다른 사람이 나에게 행하기를 해주기를 바라는 대로 너도 남에게 그렇게 행동을 하라 이런 얘기죠. 꼭 뭐 부침개해서 손님 대접하듯이 그렇게 특별한 사람에게만 잘해주라. 이렇게 나에게 반대급부를 생각하고 잘하는 얘기가 아니라 누구든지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이렇게 행동을 하라. 사람과 인간관계나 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렇게 하라 하는 말씀인 거죠. 그래서 특별히 이제 산상보훈의 칠 장이 마무리하는 결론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봐라. 이렇게 도전해봐라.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도와주실 것이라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대접하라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라. 감정이든지 물질이든지 자세든지 무엇이든지 간에 다른 사람에게, 예수 믿는 사람 여러분 그래서요 항상 손해보는 사람들이잖아요. 받는 것보다 늘 주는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우리는 늘 베푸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사랑받기보다 항상 사랑하기를 원하는 사람. 어쩌면 그래서요 교회 그냥 나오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뭐 항상 받기만 원하고 이렇게 이렇게만 될 것 같으면 나 중심으로 아주 철두철미하려면 이게 교회에 다니면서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늘 뭐래요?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 하니, 아니 난 이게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그냥 안 나오든지 아니면 이걸 그냥 찢어서 요장을 없애버리든지 하면 모를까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지고 내주고 손해보고 이렇게 살고자 하는 사람이 아니라 죽고자 하는 사람이잖아요. 한 알의 밀알처럼 썩을 때 많은 열매를 맺는 원리로 살아가니 세상 사람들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래 참 부담이죠. 물질을 먼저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라고 하지를 않나. 내일 조금 더 염려하지 말라고 하질 않나. 왜 그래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뒤를 봐주시면요, 얼마든지 계속 퍼줄 수 있고 남에게 계속 당할 수도 있고 계속 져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뒷배경이 되어주신다니까요. 이해가 잘 안 되세요? 제가 이제 애들이 셋이라 이제 장성을 해서 다 직장 생활을 해요. 그래서 간혹 가다가 제가 꿈을 꾸기도 하고 착각을 하기도 합니다. 제가 이제 목회를 하니까 이제 돈을 이제 펑펑 쓸 수도 없고 써도 안 되고 덕이 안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은퇴를 하면 저놈들 보고 계약서를 하나 맺으려고. 내가 얼마나 쓰든지 갈 때 끊임없이 너희들이 채우라. 그럼 나는 세계 일주도 다니고 내가 조금 더 염려하지 않고 돈 벌 생각하지 않고 남은 한 십 년이나 이십 년을 내 마음대로 하다가 죽을란다 할까. 계약서를 맺자. 써줄까요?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아니, 돈 잘 벌면 뭐 되잖아요. 이게 부자 아들 두신 분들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저도 한번 따라 해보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구를 가끔 생각해봐요. 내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니 우리 계약을 맺자. 안 해줄 것 같아. 안 해줄 것 같아. 벌써 짝들이 생겨갖고 저들끼리 뭐 주고받고 하느라고 나는 안중에도 없어 벌써. 아무 안중에도 없어. 하물며 강아지 간식을 사와도 내 간식 안 사오는데 뭘 그... 그런데요, 하나님이 계시더라고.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오늘 뭘 해요? 구하면 얻게 하신대잖아요. 찾으면 찾게 하시고 두드리면 반드시 열리게 하신대잖아요. 그러니 내가 하나님 나라를 추구하고 다른 사람을 항상 대접하고 퍼주고 복을 나누어주고 은혜를 베풀어도 내게 은혜를 채워주시고 성령을 채워주시고 말씀을 채워주시고 기도가 충만하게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내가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뒷배경이 되어주시고 그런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기만 하면 얼마든지 다른 사람이 나에게 대접하기를 바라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가 남을 대접하며 존중하고 손해보더라도 불평하지 않고 저 사람이 뭐라 해도 얼마든지 스폰지처럼 받아들이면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만들어주시는 천국을 이루어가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